언론이 자꾸 그 박근혜 정부랑 비교를 하고 있는데 그 박근혜 정부랑 어떤 식으로 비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언론이 그 뜻대로 어, 어, 진행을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사실 이 점이 전 되게 통쾌한데요. 그만큼 문재인 정부가, 정부가 압도적으로 잘하고 있다. 어, 그 이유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더브리핑 정말 좋은, 음, 언론사입니다. 예, 더브리핑의 고일석 기자님의, 어, 기사를 보면서 그거를 제가 한층 더 알기 쉽게 여러분들께 항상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더 포인트, 언론은 왜 코호트 격리라는 말을 못 써서 난리일까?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제가 좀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이월 사일 광주 이십일 세기 병원에서 태국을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십육 번 확진자에 이어 같은 병원에 입원해 있던 딸도 십팔 번 확진자로 판정됨에 따라 병원에 입원해 있던 입원 환자들을 분산 격리시킨 뒤 언론들은 이를 메르스 이후 최초의 코호트 격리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인 오일 중앙사고수습본부 부본부장인 김강립 보건복지부 차관은 정례 브리핑에서 이십일 세기 병원은 코호트 격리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 뒤로 코호트 격리라는 보도는 사라졌지만 육 일에 이어 칠 일에 이르기까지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오전 브리핑과 질병관리본부의 오후 브리핑에선 코호트 격리에 대한 질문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도대체 코호트 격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언론이 사용하고 싶어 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코호트 격리라도 어, 쓰고 싶은데 왜 아니라고 해서 못 쓰게 하느냐, 이게 이제 언론에 지금 집요하게 어, 물고 뜯는 이유인데요. 언론이 그렇게 집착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어, 언론이 알기에 코호트 격리는 최고의 위험 수준에서 이루어지는 조치이고, 그렇기 때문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이 최고 위험 수준에 도달한 것처럼 언론을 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박근혜 정부 때의 그 메르스의 기억 때문인데요. 이 메르스 사태 때 내려졌던 코호트 격리를 떠올리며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대한 정부의 대처를 메르스 사태와 같은 수준으로 떨어뜨려 놓고 싶기 때문, 싶기 때문이죠. 당장 조선일보는 광주 이십일 세기 병원 격리 사실을 보도하면서 초동대처 우왕좌왕 메르스 백서는 읽어봤나 라는 기사를 바로 아래에 배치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하단에 보시면 초동대처 우왕좌왕 하면서 메르스 얘기를 갖고 왔죠. 어떻게든 이 프레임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지금, 어, 조선일보는 어떻게든 문재인 정부와 박근혜 정부를 같이 엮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저렇게 같은 선상에서 놓이기만 하더라도 저들한테는 엄청난 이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애초에 비교조차 안 되는데 저렇게 안간힘을 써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제 조선일보 약발 많이 빠졌어요. 왜냐면 이번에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대처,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을 보면 그대로 나오죠. 굉장히 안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그 진심이 국민들 개개인한테 저는 닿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요. 과거였다면 이런 유튜브나 팟캐스트가 없었기 때문에 저런, 어, 조선일보 같은 그런 가짜뉴스와 일부 언론사들만을 보면서 그걸 통해서 국민들이 되게 불안감을 많이 느꼈을 텐데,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 현 정부가 너무나 잘하고 있다, 이런 소식들을 다 접했기 때문에 저런 말도 안 되는 프레임 장사에 더 이상 낚이지 않는다. 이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는 대전 대청병원을 시작으로 전국 열 개 정도의 병원이 코호트 격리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놓고, 어, 지난 사 일 코호트 격리라면 맹렬하게 보도했던 제이티비씨는 정부가 코호트 격리가 아니라고 설명한 오 일 저녁 뉴스 비하인드 플러스 코너에서 그때는 맞고 지금은 아니다 라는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보도에서 제이티비씨는 뭐라 했냐면 이천십오 년 당시 보도자료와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 설명의 차이를 얘기하면서 오 년 전 메르스 때 코호트 격리 조치가 여러 곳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공포감을 다시 재현할 수 있어서 이런 엄격한 해석을 내놓은 게 아니냐는 이런 해석도 나오, 나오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코호트 격리는 언론이 메르스 사태를 떠올리며 굳이 쓰고 싶어하는 것이지 <clears throat> 정부가 메르스 사태를 떠올리게 하기 싫어서 용어 사용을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일단 코호트의 사전적 의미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특정한 행동 양식 등을 공유하는 집단을 뜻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동질성을 가진 집단을 의미하고 보건학적으로는 특정 연령대, 특정 지역에 속하는 인구를 집단적으로 관찰할 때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코호트는 뭔가 같은 사람들을 한데 모아놓는다는 본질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지난 이천십오 년 방역당국이 내리고 있던 코호트 격리의 정의는 어땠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십칠 년 오월 질병관리본부와 대한의료관련 감염관리학회가 공동으로 펴낸 의료 관련 감염 표준 예방 지침에는 코호트 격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접촉주의, 비말주의, 공기주의 환자는 일 인실 격리를 우선적으로 시행해야 하나 격리 대상의 환자가 많은 경우 일정한 원칙에 따라 비슷한 조건의 환자들을 한 병실 또는 한 공간에서 격리를 시행하기도 함. 이게 이제 그 코호트 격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접촉주의에 대해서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비말주의, 공기주의 권고에서도 같은 내용이 기술되어 있는데, 즉 코호트 격리는 감염 유행의 심각도와는 관계가 없는 거고 일 인당 일 실의 격리가 불가능할 때 취하는 조치에 불과한 겁니다. 이게 뭐 코호트 격리라서 심각하고 코호트 격리가 아니라서 심각하지 않은 게 아니라는 뜻인 거죠. 그 광주 이십일 세기 병원의 경우에는 일 인실이 없이 모두 이 인실 이상의 입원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환자들을 따로 격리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당시의 상태 그대로 병원을 폐쇄했다면 이걸 코호트 격리라고 할 수 있을 건데, 하지만 질병관리본부는 십육 번, 십팔 번 환자와 같은 층에 입원했던 삼 층 환자들을 삼 층, 오 층, 육 층의 입원실에 몇 인용의 입원실이든 모두 한 명만 입실시켜 분산격리를 조치했다고 합니다. 오 층, 육 층에 있던 환자들은 광주소방학교와 자가격리 중 본인의 선택에 따라 분산격리를 시킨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인 일 실로 격리시켰으므로 이건 코호트 격리가 아닌 겁니다. 근데 일부 언론에서는 마치 문재인 정부가 과거 메르스 그 당시에 코호트 격리를 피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는 얼토당토하는 진짜 엉뚱한 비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코호트 격리는 불가피하게 같은 공간에 입실한 환자 간의 상호 감염을 전제로 하는 건데, 그래서 비슷한 단계에 있는 환자들끼리 같은 공간을 쓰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호 감염의 우려가 적어지기 때문인데 감염 환자의 상태 호전을 기대하기에는 어려운 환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 있으면 계속 그 상태 호전을 기대하기는 당연히 어렵겠죠. 그래서 코호트 격리는 일 인 일 실로 격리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는 열악한 조건에서 환자 간의 상호 감염과 상태 악화를 가-, 어, 악화의 가능성을 감수하면서 취할 수밖에 없는 가슴 아픈 조치인 거죠. 그죠? 메르스 사태 때와 달라진 게 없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하면서 현재 정부를 그 곤란하게 만든다거나 혹은 마치 위험이 최고 수준으로 높아진 것처럼 부풀려서 국민들의 불안을 증폭시키려는 의도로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있는 용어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 이런 내용들을 보더라도 얼마나 악착같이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 온갖 언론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쉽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문재인 대통령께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괜히 그냥 맹목적으로 칭찬하려는 게 절대 아니고 지금 이런 식으로 조선일보 같은 데에서 눈을 시퍼렇게 뜨고 어떻게든 박근혜 정부랑 엮어가지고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대통령 지지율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실제 그 <clears throat> 실제 현재 그 상황판 같은 것들을 보면, 실시간 상황판 같은 것들을 보면 국민들이 얼마나 지금 이 안정적으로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지 너무나 그 자료가 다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 제가 그냥 방구석에서 뇌피셜을 쓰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런 자료들이 입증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께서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어떻게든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얼토당토하는 걸 가지고 와서 박근혜 씨랑 이어, 이으려고 그렇게 자꾸 프레임을 짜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더 이상 이제는 국민들이 그런 거에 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특히나 그 중에서 큰 역할을 한 게 정말 뭐 유튜브라든지 뭐 혹은 그리고 깨어있는 시민들이 훨씬 더 많아졌다는 거. 뭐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하자면 좀 뭐 길어지겠지만 기본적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을 저희가 되게 가슴 아프게 떠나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 그런 어떤 국민들이 개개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음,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들, 예, 그때의 부채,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사실 그때 발언하셨던 것들을 보면, 살아생전 발-, 이, 말씀하셨던 것들을 보면 굉장히 앞서 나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강조하셨던 게 뭐냐면 깨어있는 시민의 그 조직된 힘. 시민들이 각자가 깨어있고 시민들이 정치권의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관심도 가져야 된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실제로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개개인이 진짜 시민의 힘, 국민의 힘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젊은 청년들이나 혹은 그 어린 친구들이 자꾸 이상한 거에 좀 빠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꾸준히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고, 최대한 알기 쉽게 이런 내용들을 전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 젊은 친구들이 용어가 어렵고 막 퍼센테이지가 막 나오고 그래프가 나오고 굉장히 전문적인 정치권 언어나 혹은 법률적 용어가 나오면 쉽게 외면을 해버려요. 그걸 안 본다고 혼내키면 어떻게 됩니까? 집에서 너 이런 거 봐. 실제, 심지어 뭐 제 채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야, 알리미 황희두 채널을 봐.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들은 더 엇나갑니다. 황희두가 뭔데? 내가 그걸 왜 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가 오히려 쉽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저를, 제가 주로 그래서 강연을 좀 많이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도 뭐냐면, 일단 아이들이 그런 생각을 가진 건 전 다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안 볼 수도 있고 내가 싫을 수도 있고 좌파가 웃긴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일단 그렇게 가야 되는데, 너 돼, 너 공부 안 해? 그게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막 그만 믿고 막 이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면 특히나 그 사춘기를 겪고 있는 아이들이 훨씬 더 그런 걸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칭 보수 유튜버들, 특히나 젊은 그 마스크를 가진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야, 그런 게 다 꼰대야. 나, 나를 믿어. 내 얘기를 들어. 이렇게 끌어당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손발을 맞춰가지고 지금 저들이 그런 전략을 너무나 잘 짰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무튼 앞으로도 할 일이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